양띠에게 단 세 번 인생을 바꿀 대운이 옵니다. 2026년, 2031년, 2043년 이 해를 놓치면 10년은 기다려야 합니다. 이번엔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학을 두 번 눌러 돈의 기운을 받아가세요. 2026년 병오년, 양띠에게 강한 불의 기운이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오행상 병오년은 정열과 속도의 불, 그 중에서도 병화는 태양 같은 큰 불, 양띠의 본성인 토는 불로부터 생을 받기 때문에 자신감과 추진력, 외부의 조명을 함께 받는 해입니다. 2026년은 그동안 움츠렸던 기운이 격렬하게 반등하는 시기로 직장, 사업, 시험, 이사 등 크고 빠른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엔 주저함 없이 첫 단추를 꿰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가장 좋은 흐름은 내가 중심이 되는 자리를 잡는 것. 리더십, 창업, 이직, 고위직 도전이 특히 유리하며 애매하게 끌려가는 관계나 흐름은 정리하는 것이 운을 키우는 열쇠가 됩니다. 2031년 신해년. 신해년은 수의 기운이 강한 해로 양띠의 본성인 토와는 간접 충돌이 있는 구조지만 이는 성장통과 동시에 정리의 기회로 작용합니다. 이 해는 특히 지속하던 일의 방향전환, 사람과의 이별, 투자 실패의 경험이 있을 수 있으나 그것이 곧 진짜 나를 향한 리셋이 됩니다. 무언가 끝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완전히 새로운 길을 찾는 시기입니다. 조용한 듯 깊게 겉으론 평범한데 속으로는 큰 기운의 변화가 일어나는 해이기도 해요. 이 시기의 관건은 욕심을 내려놓고 흐름에 순응하는 유연성입니다. 2043년 계해년, 신해와 같은 해이지만 계수는 지혜와 내면의 힘을 뜻하는 약한 수입니다. 겉보기엔 조용하고 부드럽지만 이 해는 숨겨진 기회와 연결의 해입니다. 토끼띠나 돼지띠 등 주변 인연과의 협업, 즉 혼자보단 함께할 때 운이 배가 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오랜 관계, 가족, 스승, 친구 등 과거의 연결이 기회를 만드는 해이기도 하죠. 또한 직관, 감정, 예술, 심리, 교육 관련 분야에서 큰 성장이 있을 수 있어요. 실리보다는 의미를 쫓는 흐름이 더 많은 결실을 맺게 됩니다. 자, 이제 출생 연도별 운세 흐름을 시작하겠습니다. 1955년 양띠, 2025년 을미생에게는 삶의 이정표를 다시금 점검하는 시기가 다가옵니다. 이미 사회적 책임에서는 한 발 물러선 분들이 많지만 가족과 후손의 문제에서 여전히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는 흐름입니다. 2026년 병오년부터 시작되는 대운은 자손운의 확장, 정신적 안정, 재산 정리의 기회를 동반합니다. 이제는 나 자신보다 남아있는 것을 어떻게 물려줄지에 대한 고민이 커지고 특히 형제 간 갈등, 상속 문제가 예상보다 빨리 수면 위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엔 절대 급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전문가나 믿을 수 있는 조언자와 함께 법적 재산적 문제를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대운의 흐름을 정리하면 자기 정체성을 다시 정의하며 가족 안에서의 존재감을 새롭게 다져나가는 흐름입니다. 1967년 양띠 정미생은 2025년 개인적 회복과 도약의 전환점에 서게 됩니다. 특히 직장 은퇴 후 재정비 혹은 2차 커리어의 기반 마련이 중요한 흐름으로 나타납니다. 2026년 병오년의 대운은 사회적 위치 재정립, 자녀 운 상승, 재물 재정비의 흐름으로 시작됩니다. 오랫동안 쌓아온 인맥이 다시 힘을 발휘하는 시기이며 과거에는 별 힘이 없어 보였던 경력이나 경험이 재평가됩니다. 이때 들어오는 제안이나 기회는 다소 낯설 수 있지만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수록 운은 더 확장됩니다. 다만 무리한 확장이나 욕심은 독이 될 수 있으니 지금은 질보다 균형을 선택할 시기라는 점 명심하세요. 1979년 양띠 2025년은 기미생에게 있어 결정의 시간입니다. 직장, 가정, 개인적 비전 모두에서 선택을 미룰 수 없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2026년부터 들어오는 대운은 재물운과 사회적 인정, 감정적 만족감이 동시에 확장되는 흐름입니다. 특히 이직, 창업, 이사, 자녀 교육 문제에 있어 강한 변화를 암시합니다. 기미생은 대체로 안정적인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대운은 움직여야 얻는다는 구조이기 때문에 안전에만 집착하면 오히려 기회를 놓치기 쉽습니다. 운이 흐르는 방향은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람에게 복을 줍니다. 따라서 자신이 중심이 되는 삶의 재설계를 주저하지 마세요. 강한 변화는 곧 강한 보상으로 돌아옵니다. 1991년 양띠 신미생에게 2025년은 내면의 변화를 실감하는 시기입니다. 겉으론 평온해 보이지만 마음속에는 이미 커다란 전환 욕구가 자라고 있으며 현실에 대한 불만이나 자기부정의 흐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2026년부터 이어지는 병오대운은 내 안에 나를 찾아가는 여정을 본격적으로 여는 시기입니다. 직업적으로는 업무 전환, 자기 브랜드화, 창의적 직업군 확장이 강하게 나타나고 연애나 결혼 문제에 있어서도 기존 기준을 버리고 진짜 나와 맞는 사람을 찾아 나서게 되는 흐름입니다. 이 시기엔 주변의 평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는 어디서 에너지를 받는지 명확히 파악하고 행동에 옮길수록 대운의 기운은 강하게 밀어줍니다. 2003년 양띠 계미생은 2025년 진로와 방향성의 첫 큰 기로에 서게 됩니다. 이전까지는 주변이 만들어준 길을 걸었다면 이제는 내가 선택한 길로 나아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2026년 병오대운은 계미생에게 자기 발견, 외부로의 첫 독립, 개성의 발현이라는 주제를 안겨줍니다. 입시, 전공 선택, 첫 아르바이트나 사회 경험 등에서 자기 주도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시기엔 남이 뭐라고 하든 본인이 경험해보고 실수해보는 게 훨씬 큰 자산이 됩니다. 한 번의 실수보다 아무것도 안 해본 게 더 큰 손해가 되는 시기입니다. 정답보다 경험을 선택하세요. 2015년 양띠. 가장 어린 양띠인 2015년생은 2025년을 기점으로 학업, 성격, 성향이 뚜렷해지는 시기입니다. 대운의 기운은 아직 직접적으로 오지 않았지만 2026년 병오년부터 부모를 통해 간접적으로 대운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부모의 진로 변화, 이사, 가족 구조의 변동 등이 아이에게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이 시기엔 특히 아이의 정서 안정과 자기표현 기회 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타고난 창의력과 공감 능력이 발달한 을미생이기 때문에 강요보다 존중, 감시보다 격려가 훨씬 더 강한 교육 효과를 발휘할 것입니다. 아이의 기운을 억누르지 말고 스스로 펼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최고의 대운 준비입니다. 지금 당신이 어떤 나이든 대운의 흐름은 분명히 오고 있습니다. 그 흐름을 놓치지 않으려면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다음 띠의 대운 흐름도 바로 이어집니다. 지금 구독해두면 당신의 운이 열리는 순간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